하려면 그 뭐야, 저 항상 사람들 <laughs> 조금밖에 없을 때 추리했던 것 같은데.
아,
네.
아닌데.
그리고 배추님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배추님이 거위일 때는 어 그 저기 이 세 콤보를 무조건 넣거든요.
네.
맞아.
지금 어 그 저기 세 콤보를 안 넣으세요. 뭐죠?
인정, 인정, 인정.
어, 그쵸.
어
그냥 자기
저희는
그- 저기.
존재감 지우고 있어.
네?
뭐야?
그리고 배추님이 계속 안 보였어요. 계속 안 보였어요.
뭐지?
계속.
뭐.
맞아, 계속 안 보였어.
아 근데 이거 배추림 맞아.
어.
배추림 아니면 배추림 아니면 <coughs> 이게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배추님인가요?
알겠어, 알겠어.
맞나?
아 그러면 내가 올라타고 해야 돼.
이거 맞아, 맞아. 아 도도새 아니야?
맞나요? 도도새인가?
어? 아, 도도?
도도?
헐.
아니, 이거 찍었는데?
아 씨발.
아. 에이.
도도새 아닌 듯. 도도새 아닌 듯.
그렇게까지 똑똑해 보이진 않아.
어 이랬는데 도도새 아니야?
기습 비난을.
소름 끼칠 것 같은데?
제발.
귀엽다.
와!
오케이.
아.
뭐야?
이게 뭐야? 어? 흰머리가 이겼다고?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아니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뭐지?
어떻게 한 거야, 저거?
나 연인이라고 죽인다.
너무
몰려 있었어. 너무 몰려 있었어.
나 오리 걸리기만 해봐. 잊지 못해.
와.
와.
와 드디어 잘하는 게임 찾았네.
레디 레디.
이게 무슨 말이야?
어?
뭐야 이거 버그야?
드디어
언제 감염시켰어?
여러분들 우리 이제 막판하고 쪽내자.
좋아요.
아 버그래.
아 네.
아 이번 판 제발 펠리컨 다 복수할 거야 나.
막판하고 가죠.
먹고 다닐 거야.
네, 막판하고 내자 이제.
오케이.
시간
좋습니다.
자기는 어디 있을까?
자기- 자기 안녕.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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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우리 이제 오지마. 다가오지마.
잘 가 자기야. 아 사람 많네.
알겠어요.
오늘 안녕하세요.
어?
아! 아, 씨발! 씨발!
어 위에 위에 미.
어떻게 이거 타?
형가는 뭐야 형? 벌써부터 이렇게 믿음이 없으면 어떡해? 첫 번째 라운드인데.
펠리컨이 나 쫓아온다고요.
완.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형님들? 애들한테 말해주세요, 여러분들. 말해주시고 형님들. 이게 이게 아, 도도새 개꿀. 족같다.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와, 형님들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다들? 자, 영상 저장하고 담배 하나 피우고 가자, 여러분들. 오늘은 소통, 오프닝 토크, 토크, 조디아, 그 아포, 마크, 아포칼립스, 웹체험, 숨리, 준코 자랑, 노래 자랑, 아라비안 나이트 클럽, 그리고 감체스터 회, 대통령 선거 보기, 그리고 만남동 플러스 민교타요 스히 우리 주.